놀이 시간이다! 잘했어. 하하! 아, 내가 널 지켜줄게. 느낌이 좋지 않아. 토치, 귀염둥이. 자이언트빈에 문제가 생겼어. 서둘러야 돼, 도구상자팀. 도구상자팀은 모든 요청에 응답한다고. 자이언트빈에 긴급 상황이 발생했어. 트래커다일이 뭔가를 발견하고 먹지 말아야 할 건데 먹어버렸어. 지금 그건 그의 목에 걸려있어. 그가 무슨 수를 써도 그걸 떨쳐낼 수가 없어. 그가 숨이 막히기 전에 네가 빨리 움직여서 그를 찾아내 그걸 꺼내줘야 돼. 천천히 가야겠어. <laughs> 어, 이런, 하마터면 부딪힐 뻔했어. 진정해.
어,
모든 게 잘 될 거야.
어? Huh?
겁내지 마. 네가 말했잖아, 토치.
Whoa.
어, 어.
Uh, Ouchie! Ouch! Huh? Huh? Yuck! Huh?
한번 둘러보자.
Uh, huh?
음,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토치? 예! 운전은 너무 재밌어.
이거에 대해 잘 모르겠어.
어. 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알겠어. 좋은 생각이 있어. 어, 안 돼! 대체 무슨 일인 거지? 도움이 필요할 거야. 너의 굴삭기 친구 윌펜트를 부르는 게 어때? 애니마 시계 작동! 애니마 시계 작동! 어, 너의 힘을 쓸 땐 조심하라고. 집중해. 우와, 네가 최고야. <laughs>
어? 어? 어?
굉장해.
Huh?
준비됐지?
아.
진정해. <laughs> 굉장해.
와.
큰일을 해낸 것 같은데, 조니. 정말 잘했어, 도구상자팀.
어?
우리 너무 잘한 것 같아.
Hey.
속도를 줄여.
어?
조니와 토치, 함께하는 해결사, 영원한 친구. 놀이 시간이다. 넌 할 수 있어. 어, 아슬아슬했다고. 너무 기대돼.
가자, 가자, 가자! 어? <laughs> 어. 도구상자팀은 모든 요청에 응답하지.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안녕, 도구상자팀. 겨울왕국에 문제가 생겼어. 트럭틀은 너무도 재밌는 얼어붙은 놀이터를 보려고 겨울왕국에 갔어. 그는 거기서 그가 그동안 본 것 중에 가장 큰 공중곡예 놀이기구를 봤어. 한번 타보고 싶었지. 트럭틀은 그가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로 갔지만 그건 충분히 빠르지 않았어. 애니마카는 등 쪽으로 떨어져서 지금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 있어. 너희가 가서 그를 바른 방향으로 일으켜 세울 방법을 찾아줘. 서둘러. 애니마 시계 완료! 애니마 도구 완료! 준비됐어, 토치? 준비 완료! 서두르자! 예, 가자! 저것 좀 봐. 여기에 내리자, 토치. 걱정 말고 도구 상자팀한테 맡겨. 자. 어, 어, 겁내지 마. 야, 야. 이건 될 거야. 아, 자. 어? 우와, 머리 좀 써야겠는데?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자고. <laughs> 이제 좀 괜찮을 거야. 가서 가져와. <laughs> 잘했어. 어? 어, 안 돼. 걸렸잖아. 도움이 필요하겠어. 그치? 친구를 부르자. 애니마 시계 작동! 애니마 시계 작동! 저기 있다! 안녕, 친구. 어... 조심해. 에? 이게 왜 안 되지? 어? <laughs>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이건 될 거야. 잘했어. 겁내지 마. 거기 있었구나. 도구상자팀 미션 완료. 놀이 시간이다. 예! <laughs> 조니와 토치 함께하는 해결사 영원한 친구. 토치 어딨어? 토치!
토치, 귀염둥이.